와, 씨, 여러분 지금 샤워하고 나왔는데 이상한 벽에서 무슨 낑낑대는 소리가 나요. 쥐인 것 같아. <laughs> 여기 벽에서 무슨 소리가 자꾸 나. 혹시 쥐 며느리세요? 아씨, 벽 속에 뭐가 들었나? 엄청난 게 지금 기어다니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볼 때 쥐인데. 봐, 또 이제 여기서 들린다 또. 일단 쥐약을 제가 샀거든요. 저기 세스코 관리하던 통로가 있대요. 저기다 한번 뿌려놓으라고 집주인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 쥐 며느리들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유, 여기. 잘 있었어? 시원해, 시원해. 아, 나 바람 많이 분다. 야야야. 앉아. 옳지. 또 먹을 거 먹고 싶어. 간식이지. 아, 날씨 오늘 엄청 시원해요. 바람이 시원해가지고 오늘 좀 환기를 시키면서 집을 좀 바짝 말리고 있어요. 아, 간만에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.
오늘도 실컷 산책했다. 집에 가자. 집에 가려고 안 해. 갑시다, 설기씨. 아, 시원하네요. 근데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서 집에 가야 돼, 이제. 집에 남은 재료로 밥을 대충 해먹겠습니다. 비가 또 억수같이 오네요. 설기가 저기 누워있다가 비가 갑자기 확 쏟아지니까 요 안에 들어갔어요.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지금 이 집에서 지금 쉬고 있어요, 설기. 아, 너무 다행이다 진짜. 밥을 맛있게 먹었고요. 제가 달력을 보니까 이제 딱 이사 온 지가 진짜 딱 한 달이 됐더라고요. 시간 진짜 엄청 빠르네요. 처음에 왔을 때는 막 내가 여기 살 수 있을까? 막 생각도 들고 막 무섭기도 하고, 왜냐면 제가 이사 온 집이 주변에 사람도 없고 차도 잘 안 다니고 산속이고 들판이고 벌레랑 말이랑 우리 설기밖에 없단 말이에요. 정말로 설기 아저씨랑 이웃집 사람 계신데 한 달 동안 얼굴 두 번도 못 봤어요. 옆집 사장님은 카페 운영하시는데 제가 카페 가가지고 한번 뵙고요. 그 뒤로는 본 적이 없어요, 여기 살면서. 그리고 설기 아저씨는 이제 아침에 출근하시고 늦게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아예 안 들어오시거나, 그러니까 한 달 동안 거의 두 번 봤나? 그러니까 사람도 없고 뭐 산속이고 <laughs> 와 이거 무서워서 살 수 있을까. 천둥번개도 엄청 치고 비도 오고 막 바람도 폭풍우도 불고 하니까 막 진짜 무섭더라고. 처음에는 한 처음에 일주일째 됐을 때는 진짜 귀신 나온 줄 알았어요. 귀신. 밤 되면은 주변에 가로등 뭐 하나도 없고요. 그냥 깜깜해가지고 나갈 수도 없고, 나가려면 후레쉬 켜고 나가야 돼, 밖에 나가려면. 와 그러니까 진짜 밤에 잘 때 무섭더라고. 여기 위에 이 층에 다락방 하나 있는데 여기 막 귀신이 내려올 것 같고, 밖에 환기할 때 문 열면은 이제 밖에 깜깜하니까 귀신이 막 서 있을 것 같고 막 그랬단 말이야. 막 여기 숲, 주변이 다 숲속이고 막 이러니까 무섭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일주일 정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난 채로 딱 사니까 그대로 하나도 안 무서워. 그래가지고 무서운 건 이제 없어요. 전혀 무서운 거 하나도 없고, 간혹 이제 설기가 낯선 사람 오거나 뭐 이상한 게 있으면 짖는다더라고요. 새벽 세 시, 두 시 때 한 번씩 짖을 때마다 좀 놀래긴 했어. 근데 그럴 때 볼 때마다 느낀 건 이제 고라니 나오거나 유기견들이 한 번씩 찾아오는데 그럴 때마다 설기가 짖었던 것 같아. 어떻게 보면 설기가 지켜주니까 좀 마음이 놓인 거죠. 음. 한 번씩 라방하거나 댓글에 어, 제주살이 어때요? 촌집 생활 어때요? 이렇게 물어보신단 말이에요. 그럼 우리가 앞서 그 얘기를 좀 하자. 제가 여기 왜 오게 됐냐. 한 몇 년 전부터 제가 딱히 뭔가 하고 싶은 것도 없고 흥미가 가는 것도 없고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런 생-, 시간들이 좀 길었어요. 그러면서 되게 무기력했었고 우울했었는데, 유일하게 조금이나마 해보고 싶었던 게 전원주택 살이 하면서 뭐 요리도 해먹고 텃밭도 좀 꾸리고 이런 걸 좀 그런 콘텐츠를 해보고 싶다라는 아주 작은 흥미가 있었어요. 물론 이거 막 죽을 만큼 너무 하고 싶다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적극적이지 못했지. 그러면서 한 이 년 전부터 집을 계속 봤었어요. 매물을. 집 크기라든지 금액이라든지 이런 게 다 아다리가 맞는 집이 잘 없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이 년 전에 이 집을 발견했는데 그땐 연세가 비싸다고 느껴졌어요. 그러면서 제가 망설인 찰나에 놓쳤어. 그 전에 사실 제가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러 지역, 지방 도시에 있는 지역 시골집 그런 데를 알아봤었는데 거기는 금액이 보증금도 적고 월세도 저렴하지만 뭐 이런저런 조건들이 좀 고민되는 찰나였는데 혹시나 싶어갖고 여기 제주도 집주인분한테 전화를 드렸죠. 때마침 여기 세입자가 중간에 나가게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새로운 사람을 받아야 되는 상황에 제가 연락이 와가지고 너무 반갑다 하시는 거예요. 이 년 전에도 되게 통화를 되게 반갑게 열심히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저희 막 한 시간 동안 떠들었거든요. 집주인분하고 막 사는 얘기도 하고 막 친해져가지고 너무 신기하다면서 이제 연세를 깎아주셨어요, 여기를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집에 오, 오게 된 걸 다시 정리 좀 하자면, 첫 번째는 제가 전원주택을 짓고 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. 패시브 주택, 그거에 대한 마음이 있어서 한번 미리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. 첫 번째. 물론 저는 도시에 짓고 싶어가지고 여기는 적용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 여기도 전원주택 농막 같은 집이긴 하지만 그래도 미리 경험해볼 수 있는 점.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렇지만 그 와중에 아주 작고 조금이나마 내가 해보고 싶은 도전이 있어서 그걸 용기를 내가지고 여기서 시골 콘텐츠를 좀 해보고 싶었던 거. 이게 꼭 제주도가 아니어도 됐는데, 제주도가 아니었으면 더 좋았는데, 왜냐면 저도 여자친구도 육지에 있고 가족들도 다 육지에 있고 하니까. 근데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나 이런 제가 원하는 컨디션들이 다 맞아 떨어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주도에 와서 제주도를 바라고 왔다기보다는 이왕 온 거 여기가 제주도였다. 어, 그런 점, 이런 걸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한 달 동안 시골 깡촌 오지에서 살면서 느낀 점. 나는 정말 집을 짓고 살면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나중에 집을 지으면 도시에 꼭 지어야겠다. 도시 외곽 쪽. 왜 그러냐면 저는 층간소음이랑 측간소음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배려심 없는 사람들 정말 싫어하거든요. 예전에 저기 행복주택 살 때였나? 그때 윗집 사람 아저씨가 새벽 네 시까지 쿵쾅쿵쾅 뛰고 막 시끄럽게 하고 막 그래가지고 소리 지르고 싸운 적도 많았고, 찾아가가지고 담배 펴가지고 담배 냄새 올라오고 막 들어오고 막 그런 것들이 너무 스트레스였어요. 저는. 예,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, 내가 아무리 하지 마라, 이건 예의가 아니다, 어, 배려해라 라고 했다 해봤자 그 똥멍청이 같은 것들이 해버리면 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었어가지고 여기 촌집 살아보니까 정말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. 예, 너무 좋고 진짜 새소리 풀소리 너무 힐링되고 주변에서 스트레스 주는 사람이 없어요. 담배 냄새, 뭐 소음, 그게 너무 좋아서 저는 집을 짓고 살고 싶다는 생각이 확고해졌고, 하지만 제가 여기 주변이 산속이고 들판이고 사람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밤에 막 가로등도 없다 보니까 밤에 나가기가 좀 힘들고 벌레가 너무 많아. 벌레가 많은 것도 왜 힘드냐면 창틀에 맨날 벌레가 쌓여요. 진짜 한, 한 이백 마리씩 쌓여있어. 창틀 다 합치면 맨날 맨날 닦아도 또 쌓여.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, 그게. 어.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도시에서 집을 짓고 사는 게 정말 잘 맞겠다. 물론 도시에서 집을 지으려면 땅값이 너무 비싸요. 어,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룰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포기는 하지 않고 한번 어, 희망을 가지고 살아보자. 어, 아무튼 예상대로 집을 짓고 사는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인데, 하지만 또 예상대로 시골 깡촌 산속 이런 데보다는 도시에서 사, 짓고 사는 게 낫다. 특히 패시브하우스로, 벌레가 들어오지 않게 패시브하우스로 지으면 거의 벌레 안 들어오거든요. 마당도 안, 잔디 안 깔고 타일이나 이렇게 시멘트 다 바르거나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혁신도시 같은 곳에 그런 곳에 지으면 잘 맞겠다 라는 걸 아주 확고히 느꼈어요, 한 달 동안. 어. 그리고 두 번째, 오늘도 비가 엄청 억수같이 내리거든요. 어, 천둥번개도 치고. 제가 제주도 이사 온 지 지금 한 달째고 장마 기간은 좀 지난 것 같은데 비가 진짜 집이 떠내려갈 정도로 억수같이 오고, 그리고 하루 종일 비 올 때도 있고, 아니면 소나기가 정말 자주 와요. 비가 많이 오는 건 상관없는데 폭풍우가 내리고 천둥번개가 막 치니까, 아파트에 살 때는 사실 천둥번개 치고 비 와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여기는 약간 집이 농막 비슷하게 집을 짓다 보니까 천둥이 진짜 귓구녕에서 치는 것 같아요. 어, 귀가 찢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 빗소리도 벽에 비 폭풍우가 막 팍 치는 소리가 바로 귀에서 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뭔가 밖에 나와 있는 느낌? 어. 집이 좀 오래된 집이고 저가로 지은 집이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좀 느꼈어요. 두 번째는. 어.
그래서 나, 내가 나중에 지을 때는 벽체를 좀 두껍게 하고 창호를 좀 비싼 거 해가지고 단열이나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소음 같은 것도 안 들리게 좀 확 패시브하우스로 잘 지어야겠다, 이런 걸 좀 느꼈고, 그런 이제 전원주택 짓고 사는 그런 거 제외하고는 어, 여기 와보니까 제가 느낀 거는 제가 생각보다 엄청 집돌인 것 같아요. 예. 사실 제주도라는 곳 와가지고 갈 데가 꽤 많잖아요. 뭐 서핑도 할 수 있고 말 탈 수도 있고 할 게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, 너무 나가기 귀찮더라고요. 저는 집에서 그냥 드라마 보고 예능 보고 영화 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도 그러고 있거든요. 나중에 날씨 풀리면 저도 둘레길이랑 이런 데 좀 가볼 생각이긴 한데 사실 좀 귀찮아요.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거는 와, 나는 생각보다 진짜 집돌이구나. 시골 텃세나 이런 거 걱정하신 분인데 전혀 없어요. 그래서 텃세란 걸 말할 수가 없는 게 주변에 사람이 없어, 사람이. 그래서 내가 텃세가 있냐 없냐 그런 거 말 못 하겠고 솔직히. 근데 그건 있다. 알바 자리 구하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알바 공고는 되게 많은데 제가 사는 곳이 시골 깡촌 오지잖아요, 오지. 주변에 진짜 뭐가 없어. 막 편의점 가려고 차 타고 나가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알바를 저는 차 타고 이십 분 넘게 가는 곳은 좀 솔직히 좀 배척하는 주의거든요. 그러니까 차 타고 이십 분 내, 내로만 알바를 구하기 때문에 알바 구하는 게 쉽진 않다. 근데 하지만 충분히 가려면 갈 수 있는 곳도 있어요. 없진 않아. 지금도 제가 두 군데는 거절했고 한두 군데는 제가 팽당했고, 오늘도 연락 온 곳은 나와달라 했는데 지금 고민 중이고, 그래서 차 타고 십오 분, 십팔 분 걸리긴 한데 뭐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, 집이 좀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오래돼가지고 먼지가 많이 날려요. 그리고 고양이가 두 마리 살던 집이었어가지고 털이 많아가지고 청소기를 아침에도 돌리고 저녁에도 항상 돌리거든요. 너무 귀찮아. 어. 그리고 여기가 집이 오물 처리하는 곳이 이렇게 도시처럼 그렇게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집이랑 어디 밭이랑 연결돼가지고 이렇게 구덩이 파가지고 화학적인 처리해가지고 오물 같은 걸 다 없앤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변기에 휴지도 못 내려. 어, 변기에서 좀 그 악취가 좀 올라와요, 한 번씩. 어, 똥 냄새가 올라올 때 있어. 그냥 그게 좀 싫어. <laughs> 이래서 제가 도시에서 집을 짓고 싶은 거예요, 여러분. 어, 그런 불편한 점이 있었다. 어, 그리고 단수된 적 한 번 있어요. 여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단수가 된 적이 한 번 있는데 금방 해결되긴 했어. 그런 적도 있었고, 아, 그리고 그거 있다. 벌레 나오는 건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. 뭐 지네, 파리, 뭐 날파리, 뚜라미, 뭐 오만 거 다 나오는데 원래 벌레 무서워하지도 않아요. 근데 쥐가 지금 벽에서 기어다녀요. 하... 그 부분이 좀 스트레스라서 집주인분하고 통화해서 무슨 대처 방법을 찾아가지고 해놨는데 모르겠어요. 해결될지 모르겠고. 그리고 이제 마트 같은 거 갈 때 차 타고 십오 분 이상 가야 되다 보니까 편의점은 한 차 타고 한 삼 분 거리. 쿠팡 프레시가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기름값이 여기 비싸거든요. 여기가 육지보다 백 원이 더 비싸가지고, 그래가지고 기름값이 많이 나오니까 로켓 프레시가 안 됐으면 좀 불편할 뻔했어요. 직접 마트 가가지고 장 보면서 하는 게 좋아하는데 조금 그런 게 아쉽다. 어. 지금 그리고 겨울이 아직 안 왔는데 여기 보일러가 없거든요, 집에요. <laughs> 죽었습니다. 저는 추운 거 진짜 싫어하는데, 추운 거 싫어하지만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보일러 틀어본 적이 없거든요. 저는 그냥 전기장판에서 무조건 버티는 스타일인데 돈 아끼려고. 여기는 아파트가 아니라서 조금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어. 그런 부분도 좀 나중에 겪어봐야 될 것 같고.
<laughs> 안 좋은 점만 계속 나오네. 그리고 좀 좋은 점을 얘기해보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층간소음, 측간소음 없이 되게 조용하고 한적해서 좋아요. 그건 진짜 좋아. 그리고 주변에 이제 말농장도 있고 막 숲도 있고 산도 있고 풀밭도 있고 하다 보니까 달리기 할 때 진짜 힐링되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아, 그리고 지금도 밖에 비가 많이 오는데 비 오는 날도 운치가 있어. 어, 막 감성적이야. 노래 막, 아, 노래 얘기하니까 또 여기서 노래를 실컷 불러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. 예. 새벽 한 시까지는 고래고래 노래를 불러도 아무도 뭐라 할 사람 없어요. 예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밖에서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거 다 편하고. 그냥 또 뭐가 있을까 느낀 거? 아, 뭐 안 외로우세요? 이런 말 물어봤었다. 외롭죠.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었어요. 제가 어머니 아버지가 맞벌이 하셨고 저희 아버지가 또 타지에서 근무하셨어가지고 어머니랑 둘이 산 적이 꽤 길었었는데 어머니도 일을 하시니까 집에 혼자 있어가지고 제가 십 대 때는 친구들하고 막 어울리려고 했었고 외로울 때마다 스무 살 넘어서도 항상 친구들 자취방에 불러서 자, 자자 하고 술 먹고 늦게 들어가고 외로우니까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나이가 들면서 사회생활하고 사람한테 데이고 좀 일도 바쁘고 막 고민도 많고 사는 거에 대한 회의감도 많이 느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외로움을 느끼기보다 좀 혼자 좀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, 나이 들면서. 하지만 본질적으로 저는 제 안에 외로움이 있는 사람으로 나고 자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살면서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거의 무인도에 살듯이 혼자 지내는 게 처음이거든요. 근데 참고로 제가 타지 생활 정말 많이 했어요. 타지 생활 정말 많이 했는데 어릴 때는 가족이랑 같이 지냈죠. 고등학교, 대학교 때는 친구들 있었죠. 애인도 있었고 다 거기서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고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이 늘 있었어요. 늘 대학 친구, 고등학교 친구, 중학교 친구, 가족, 그리고 직장 동료 그런 분들이 다 있었어요. 그리고 여자친구, 늘 누군가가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혼자 있거든요. 사람하고 말 섞을 사람도 없고 처음으로 제가 삼십오 년 만에 진짜 혼자가 되어봤는데 이것도 저는 하나의 저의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뭔가 이번 기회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좀 느껴보고 나는 혼자 있을 때 어떤 사람일까라는 것도 좀 느껴보고 싶었고 이런 외로움을 혼자 어떻게 극복할지도 좀 내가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. 되게 외로워요. 외롭고 또 몸이 아프거나 특히 고민이 많고 뭔가 해결되지 않는 일들, 하고자 하는 일이 잘 안 될 때 더 막 외롭고 쓸쓸하고 그래요. 음. 그냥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 그냥 견디면서 어, 하루하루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나름 어, 음악도 듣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외롭긴 외로운데 그 외로움이 막 아, 외로워 죽을 것 같아, 빨리 돌아가고 싶어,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래서 그냥 외롭긴 하다, 하지만 나름 잘 견디고 있고 이 외로움을 내가 잘 다룰 수 있는 어른으로 좀 성장하고 있는 느낌, 그런 게 좀 있고. 아, 그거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해요. 결혼이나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이 없진 않았는데 막 굳이 해야 되나 생각도 있었거든요, 사실. 어, 결혼은 그냥 선택, 옵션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뭔가 제가 동거를 한 오 년 넘게 하다가 이제 혼자가 됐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같이 살던 그 장관님과의 그 시간들이 더 애틋하고 소중한 걸 느끼고 있어요. 그러면서 혼자 있는 시간도 좋지만 함께 맛있는 걸 먹고 함께 재밌는 영화를 보고 이게 더 즐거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아, 비 진짜 많아요. 집, 집이 떠내려갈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이번 주는 한 달 차 됐으니까 지금 막 공기청정기랑 막 제습기랑 이런 거 다 한번 정비를 해야 돼요. 한 달 주기로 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나중에 또 한 육 개월 차? 어, 육 개월 차 정도 되면은 그때 또 한번 후기를 나눠보죠. 또 어떤지 그때그때 느끼는 게 또 달라지겠죠. 저는 또 영상 편집을 하다가 저녁을 또 해먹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오늘 엄청 시원하네요. 오늘 오랜만에 목줄을 좀 풀어줬습니다. 슬기씨, 집에 갑시다. 아니, 기름이 난장판 돼가지고 <laughs> 지쳐가지고 양념을 못하겠어요. 그냥 후라이드로 대충 먹을게요. 음.
잘하겠다.
급하게 면접을 보러 왔는데 알바 면접 머리도 덜 말랐어 지금. 엉망이다 엉망. 가보겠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인사드리고 했는데 바로 사장님이 반말하시면서 <laughs> 나이는 좀 있어 보였어. 한 칠십 대 같아 보이시긴 했는데 제주도 방언 막 하시면서 어디 사람이네 하면서 이런, 이런 거 하시면서 막 거의 뭐 면접도 못 보고 그냥 연락처만 남기고 가라면서 제가 볼 때 떨어진 것 같아요. 예. 물론 이유는 모르겠어. 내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냥 연락처 남기고 가라 이런 식으로 뭐 몇, 무슨 요일에 무슨 시간 이런 것도 아예 물어보지도 않고 협의라고 돼 있었는데 제가 볼 때 다른 사람 뽑아보고 만약에 없으면 저한테 연락 올 것 같은 느낌? 그렇다면 저도 다른 데도 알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반말하는 거 괜찮거든 솔직히. 근데 뭔가 좀 친절하고 따뜻한 느낌은 없었어. 뭐 그런 거 바라고 알바하는 건 아니지만 어, 나온 김에 또 들어가기 아까우니까 어디 갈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밥 사 먹을 돈도 없고 그리고 어디 갈지도 모르겠어갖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집에 왔어요. 집에 냉장고에 있는 거 대충 먹을게요. 국은 저번에 순두부 계란국. 집에서 낮잠 자다가 얼굴 띵띵 부었죠? 설기의 산책 유혹을 놔두고 빵 먹으러 왔어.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 근데 지금 주변에 빵집 가려니까 막 오십 분, 한 시간 걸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파리바게뜨 와가지고 그거 시켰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 이상하게 빵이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. 네, 빵 다 먹고 저 여기 공원 있어서 공원 둘러보러 왔습니다. 소화도 좀 시킬 겸 음악 들으면서. 네, 날이 좀 흐려가지고 좀 덜 예쁜데 어, 저는 흐린 날씨가 좋네요. 시원하잖아. 집에 와가지고 설기랑 산책 가려고요. 밖에 나가도 재미도 없고 설기가 저 나갈 때 되게 기다렸거든요. 산책 가자고. 설기 풀어줬어요. 신났어. 야, 비가 옵니다. 아, 비 온다. 비야 와라! 세상아! 이 거지 같은 세상! 후후! 그 내 안의 모든 것 영화 오늘 다시 봤는데 거기서 류승룡 성기 씨가 임수정한테 이제 꼬시는 거 플러스 자기 진심으로 이제 고백한 장면이 있거든요. 그때 매일 그대와란 그 노래 이제 피아노 편곡해가지고 나온 노래 있는데 그게 진짜 슬퍼요.
그 전에 하나만 물어볼게요. 우연이나 운명 같은 거 없는 거겠죠?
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 봐.
류승룡의 연기도 좋았지만 임수정하고 그 피아노 반주가 진짜 좋아요. 산책하면서 계속 들었어 유튜브로. 매일 그대와. 비가 또 그쳤네요. 아, 땀 흘리니까 기분 좀 낫다. 슬기야, 가자. 베라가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만 육천 원 써가지고 하나 샀어요. 한 달 동안 먹어볼 거예요. <laughs> 지금 이거 한 산지가 사 일 좀 넘었는데 이제, 이제 먹어요. 이제 참았어. 와우. 뭐 하여튼 나 이름 다 까먹었어. 아무튼 <laughs> 달달한 것만 다 담았어. 달달한 것만. 요거는 망고일 거야, 망고. 근데 제가 이만 육천 원치 아이스크림 사면은 바밤바랑 뭐 콘, 월드콘 이런 거 사면은 삼 주에서 사 주는 먹는 것 같거든요. 요거를 한 삼, 사 주 먹어보려고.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껴야죠. 그 정도만 먹고 딱 참아야겠습니다. 아, 아쉽긴 한데 망고만 마지막 상큼한 걸로 마무리하고.